세모중고차의 영상은 코로나 지침에 따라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촬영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하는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추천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오프로드의 자존심이라고 불리우는 차량이죠. 바로 지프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공식 모델 명칭부터 한번 설명드리면요, 지프 체로키 이 점 영 사륜 구동의 리미티드 등급, 네, 최고급 등급이죠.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천십사 년식 모델의 십오 년형, 그리고 주행거리가 십육만 오천 킬로미터, 단순 교체, 미세 누유 하나 없는 완벽한 컨디션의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저 세모중고차 김 팀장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을 저희가 추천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나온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장거리 운행에 굉장히 최적화된, 네, 바로 반자율 주행이라는 굉장히 최고급 옵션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연비도 십사 킬로미터라는 굉장히 준수한 성능의 연비까지 갖고 있는 차량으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쯤 되면 금액도 정말로 궁금하시죠? 저희 세모중고차에서 전국 최저가 천삼백오십만 원이라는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론으로 들어가서 차량 외관 관리 상태, 엔진룸 상태 저랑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동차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룸 상태 한번 제가 사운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젤차 특유의 굉장히 굵은 사운드 들으실 수가 있고요. 네, 지프 차량 오프로드 감성이 듬뿍 담긴 차량이죠. 힘있는 엔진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안에 비치는 미세누유 같은 거 절대로 단 한 방울도 맺혀있지 않는 차량이니까요. 이 부분은 저희 성능지에도 명백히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믿고 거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엔진룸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외관 관리 상태도 중요하죠. 한번 살펴보시죠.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프차 특유의 굉장히 상남자스러운 외관 관리 상태 디자인 한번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굉장히 독특한 엠블럼이죠. 네, 일곱 개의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는 이 크롬 상태도 굉장히 반짝반짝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전면부, 네, 확실히 블랙바디의 차량의 에스유브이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상남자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고가의 이미지도 많이 드는 차량인데요. 관리 상태는 외부 주차장에 전시되어 있다 보니까 다소 먼지가 낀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출고할 때 깨끗하게 세차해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헤드라이트 관리 상태 한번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의 헤드라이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요즘 차량 제네시스 지브이 차량만 보시더라도 헤드라이트를 얇게 빼는 게 굉장히 유행인데요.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헤드라이트 디자인 굉장히 세련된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범퍼 관리 상태도 흙받이가 깨졌다든지 기스가 났다든지 그런 부분 하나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방부 옵션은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 라이트 워셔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옆으로 넘어오셔서 휀다, 보닛, 범퍼 사이에 완전 무사고 차량, 단차라든지 단색 있을 수가 없겠죠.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에는 십팔 인치 휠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 관리 상태도 외부에서 먼지가 껴서 그렇지 스크래치는 많이 보이지 않는 A급의 관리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편마모 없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타이어 트레드 남았습니다. 그리고 에스유브이 특유의 네, 휠 가드가 이렇게 범퍼 가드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차량 자체를 조금 더 높게 보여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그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넘어오셔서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단차 단색 전혀 없고요. 미세한 문콕의 흔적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A급으로 관리가 되어 있는 이 차량 외관 관리 상태 함께 보고 계신데요. 네, 유리 쪽도 한번 비춰봐 드리면 유리에도 썬팅 마감 처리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적절한 농도의 진한 썬팅 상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 휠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휠기스 정말로 많이 보여지지 않고 있고 이거는 세차만 하면 정말로 신차급의 컨디션이 아닐까 싶은데요. 타이어 트레드 네, 앞쪽과 동일하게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네요. 네, 이제 후면부도 한번 보실 텐데요. 후면부 디자인도 네, 컴패스 차량하고는 아예 다릅니다. 네, 확실히 세련되고 굉장히 높은 차체를 느끼실 수가 있을 거고요. 에스유브이면 한 요 정도 크기는 당연히 돼야 되지 않을까 싶은 차량인데요. 네, 디자인 관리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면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한번 보실 텐데요. 백화 현상, 파손된 흔적 없는 깔끔한 관리 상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아, 외부 주차장에 전시되어 있어서 살짝 먼지가 낀 게 아쉽네요. 차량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트렁크 lid 쪽도 네, 보시는 것처럼 문콕이라든지 스크래치 현상 전혀 없고요. 네, 사 곱하기 사가 아니죠. 네, 사륜구동이라는 뜻의 엠블럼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범퍼 쪽도 제가 직접 살펴볼 텐데요. 네, 범퍼에도 네, 흙받이가 깨진 부분, 마후라가 녹슨 부분까지 전혀 보여지지 않을 정도로 관리가 A급으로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후방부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트렁크 공간도 제가 한번 비춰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유브이 차량 하면 이 넓지 않는 트렁크 공간이 생각이 되실 텐데요. 이 차량은 생각 외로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관리 또한 굉장히 잘 하신 차량이란 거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 이 부분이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요. 플라스틱이 네, 스크래치가 나진 현상도 없고요. 위쪽도 한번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같이 키가 작은 사람들한테 굉장히 용이한 옵션인데요. 트렁크 닫는 버튼이 위쪽에 없어요. 보시는 것처럼 아래쪽에 편리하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요. 이 버튼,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전동 트렁크 이렇게 잘 닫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무리 측면부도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뒷펜더부터 앞펜더까지 제가 먼저 사전에 검사를 해봤는데요. 다소 아쉬운 부분은 뒷도어 쪽에 살짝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붓터치의 흔적은 보여지고 있네요. 이 부분만 제외한다고 하면은 외관에서는 정말로 백 점 만점에 백 점이지 않을까 싶은 차량인데요. 이렇게 외관 관리 상태 한번 살펴보셨으니까요. 실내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관리 상태 보시기 전에 옵션부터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문 쪽으로 보시면 이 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 기능, 그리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기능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작동 또한 굉장히 잘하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 쪽으로는, 네, 시트 쪽으로는 이렇게 요추 받침과 네, 전동 시트 장착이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쪽으로 넘어오시기 전에 앞쪽으로 먼저 보시면 오토 라이트 기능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어야겠죠. 그리고 운전석에서도 트렁크를 열고 닫게 할 수 있는 버튼 이렇게 장착이 잘 되어 있고요. 작동 또한 카메라에 담기는 것처럼 굉장히 잘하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핸들 쪽도 한번 보여드려야 될 텐데요. 핸들 쪽 관리 상태, 네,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용감이 보여지지 않는 핸들 관리 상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에도 무수히 많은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블루투스 기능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대망의 장거리 운전할 때 굉장히 중요한 반자율주행 시스템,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앞차선, 차선 관계 유지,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이렇게 버튼 시동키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작은 터치에도 시동 걸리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저와 같이 계기판도 한번 보시면, 네, 계기판 과-, 계기판에 들어온 체크압 불은 전혀 없네요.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실주행거리는 지금 카메라에 잘 담기진 않기, 않지만 십육만 오천칠백삼십사 킬로미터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제 센터 fascia 쪽과 관리 상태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로 넘어왔는데요. 이 열 관리 상태 먼저 제가 비춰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에 담기는 것처럼 시트 쪽 사용감 많이 없는 이런 시트 관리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도 보시면, 네, 소위 말하는 담배빵이라고 하죠. 흡연의 자국 같은 것도 전혀 없이 비흡연 차량으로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어서 그런지 확실히 넓은 개방감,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이 오프로드 감성이 듬뿍 담긴 차량, 이 열도 바로 육 대 사 폴딩 시트가 되는데요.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스유브이에서 빠지면 정말로 서운한 에스유브이만의 장점이죠. 육 대 사 폴딩 시트, 굉장히 넓은 평탄화가 잘 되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타고 캠핑이라든지 어디 놀러 다니실 때 사륜구동에 이 정도의 정말 육 대 사 폴딩 시트 그리고 반자율까지 담겨 있는 차량은 이 바로 체로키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열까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과 함께 지프의 체로키 차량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야외에서 촬영하다 보니까 저도 이 차량 타고 어디 캠핑 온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물씬 드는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굉장히 반자율 주행이라는 고가의 옵션, 그리고 육 대 사 폴딩 시트가 되는 에스유브이만의 장점을 담고 있는 이 차량, 저희 세모중고차 판매가 천삼백오십만 원이라는 저렴한 금액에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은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들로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문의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